내 집 마련하실 때 이런 점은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모르면 나만 손해. 적게는 몇백, 많게는 몇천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어요. 아낄 수 있는 돈을 그냥 낸다면 너무 아깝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쑤콩입니다. 저의 내 집 마련 영상 다들 보셨나요? 안 보신 분들은 위에 띄워주는 영상 클릭하셔서 먼저 꼭 보고 오시길 바랄게요. 저도 부동산 투자가 처음이고 첫 내 집 마련이다 보니 서툴렀고 어려웠고 이렇게 하는 게 맞나? 하루에도 수십 번씩 마음이 왔다 갔다 거리더라고요. 아무래도 적은 돈도 아니고 억 단위의 돈이 왔다 갔다 거리다 보니 긴장도 되고 부담이 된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의 내 집 마련하기까지의 과정과 아쉬웠던 점, 잘했던 점 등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것들은 여러분에게 정말로 적게는 몇백만 원, 많게는 몇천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부동산에 대해서 전혀 모르던 제가 실제로 겪은 내용이라 여러분에게 좀 더 이해하기 쉽고 와닿게 느껴질 수 있으실 거예요. 저도 완전 초신생아 불인이었으니까요. 여담이긴 하지만 저는 갭 투자가 뭔지 분양이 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잘 몰랐답니다. 그럼 돈 되는 꿀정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대출인데요. 부동산에서 대출을 빼놓고 설명할 수 없죠. 우선 내가 대출을 얼만큼 받을 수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내가 수중에 가지고 있는 금액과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을 합해서 어느 정도 금액까지 가능할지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대충 뭐 은행에서 이 정도 대출해 주겠지, 이런 안일한 생각이 여러분이 나중에 잔금을 치를 때 큰 곤혹을 치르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곳을 최대한 많이 알아보는 것이 좋은데요. 저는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하였는데 대출은 당연히 주거래은행이 금리 면에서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많이 알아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주거래은행이라고 해서 금리가 무조건 좋은 것은 절대 아닙니다. 꼭 주거래은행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발품을 팔아서 더 많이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더 좋은 조건, 더 좋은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어요. 부동산 중개소장님께도 추천을 받는 방법이 있답니다. 소장님들은 대출 상담사들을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전화번호를 받아서 여기저기 직접 비교를 해보고 대출 상담사를 직접 만나보시면 됩니다. 저도 대출 상담사님과 약속을 잡고 만나서 대출 진행을 하였답니다. 이렇게 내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금액과 대출 받을 수 있는 곳을 최대한 많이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여기서 추가로 내가 매수하고자 하는 아파트가 있다고 가정하면 대출을 매수 금액 기준 또는 케이비시세 기준으로 해주기 때문에 어느 것을 기준으로 대출을 해주냐에 따라서 당연히 대출 금액이 차이가 납니다.
저도 이 부분에서 착각을 할 뻔했는데요. 당연히 매수 금액을 기준으로 대출을 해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자칫하다가는 돈이 모자랄 뻔했지 뭐예요. 예를 들어서 어떠한 아파트가 매수 금액이 사억, 케이비 시세가 삼억 오천이라고 가정을 하고 대출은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고 했을 때 일반적으로는, 그리고 저도 아, 대출은 사억의 칠십 퍼센트인 이억 팔천까지 가능하겠구나. 그러면 내가 필요한 돈은 사억에서 이억 팔천을 뺀 일억 이천만 원이 필요하겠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케이비 시세 기준으로 하면 삼억 오천의 칠십 퍼센트인 이억 사천오백만 원만 대출을 받을 수 있고, 내가 대출을 제외하고 필요한 금액은 사억에서 이억 사천오백만 원을 뺀 일억 오천오백만 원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잘못 알고 있을 경우에는 돈의 차이가 생기므로 갑자기 돈이 부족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은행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꼭 대출 받기 전에 잘 알아보고 받으시길 바랄게요. 다 저의 경험이 녹아들어 있는 돈 되는 꿀팁입니다. 추가로 한 가지 더! 이 영상을 보고 나는 아파트 매수해서 전세입자 맞출 거라서 대출 안 받아도 되니까 대출에 대해서는 몰라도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대출은 미리 꼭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전세입자에게 받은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내가 매수할 집의 매도자에게 잔금을 치르면 된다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내가 매도자분께 잔금일까지 돈을 줘야 되는데 그 전에 무조건 전세입자를 맞출 수 있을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때 상황에 따라 다르고 특히 전세 매물이 많은 지역에는 전세입자를 맞추는 것이 생각보다 굉장히 힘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전세입자를 맞출 계획이더라도 혹시나 맞추지 못하게 되면 내가 대출을 받아서 매도자분께 잔금을 치러야 하기 때문에 꼭 대출은 미리 알아보시길 바랄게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부동산에서 어떻게든 되겠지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했다가는 된통 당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내 집 마련하기까지의 과정입니다. 매수하기까지는 가계약금, 계약금, 중도금, 잔금으로 이루어지는데요. 급매로 가격이 싸게 나왔다던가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 집이 마음에 든다면 집주인의 계좌번호를 받아서 가계약금을 많이 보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의 경우에도 가계약금을 꽤 많이 보냈어요. 제가 돈을 많이 보낸 이유는 집주인이 계약을 파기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집주인이 계약을 파기하고 싶다면 계약금의 두 배를 배상해 주어야 하거든요. 따라서 만약에 내가 마음에 드는 집이 발견했고 가격도 만족한다면 계약금을 많이 보내시는 게 좋겠죠. 보통의 경우 가계약금은 정해진 금액은 없고 원하는 만큼만 보내면 되는데 이렇게 송금하면서 이 집은 내 거 찜해두는 것이죠. 그 이후에 계약서를 쓰는 날에 계약금을 보내시면 되는데요. 계약금은 보통 매매가의 십 퍼센트를 냅니다.
이 금액은 가계약금과 계약금을 합한 금액이므로 내가 그 전에 미리 가계약금을 어느 정도 냈으면 그것을 제외하고 계약금을 내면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매매가가 삼억이었는데 내가 가계약금으로 이백만 원을 보냈다고 하면 계약금은 매매가의 십 퍼센트인 삼천만 원에서 가계약금 이백만 원을 뺀 이천팔백만 원을 계약금으로 보내면 됩니다. 이해가 쏙 되셨죠? 그 이후에 중도금과 잔금으로 이루어지는데 중도금은 필수는 아니고요. 잔금은 말 그대로 매매가에서 가계약금, 계약금, 중도금을 뺀 나머지 금액을 잔금일날 매도자에게 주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가격 협상입니다. 집을 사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매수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는 부동산 소장님을 통해서 가격을 조금 깎아줄 수 있냐고 매도자분께 물어봐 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때 제가 지금 현재 매수한 곳 말고 한 군데를 더 보고 있었는데 이 두 곳의 가격차가 그리 크게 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저는 매도자분께서 세금 문제 때문에 이 집을 빨리 처분해야 하는, 빨리 팔아야 하는 상황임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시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부동산에 내놓으셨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가격을 조금 더 협상을 시도해 보았죠. 결론적으로 성공하였습니다. 물론 그리 큰 금액은 아니었지만 몇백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그게 어디예요. 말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몇백만 원 그냥 줬어야 하는 돈인데 말 한 번 해서 조금이라도 깎을 수 있다면 무조건 시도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밑져야 본전이라고 생각하고 꼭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추가 팁으로 집 내부를 보게 될 때 집에 하자 있는 부분, 예를 들어 마루가 살짝 들뜨거나 벽에 손상이 가 있거나 곰팡이가 있거나 보일러 교체 시기 등 좀 더 꼼꼼하게 살펴보면 가격 협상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더 얘기를 잘 꺼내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부동산 소장님과의 관계입니다. 부동산에 대한 정보, 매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부동산 소장님이거든요. 네이버 부동산에 내놓지 않고 소장님 부동산에만 가지고 있는 매물들도 꽤 많답니다. 부동산도 결국 사람 관계잖아요. 부동산 사장님마다 성격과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나와 잘 맞는 부동산 소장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저는 이번에 세입자와의 관계도 잘 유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는데요. 제가 매수한 곳은 집주인이 전세로 전세입자를 두고 있었습니다. 집주인분께서는 집을 부동산에 내놓았고 매수를 원하는 여러 사람들이 보러 왔지만 세입자분께서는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으나 집을 보여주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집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저도 집을 보기까지 꽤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집주인분 입장에서는 답답하고 세입자분께 화가 날 수밖에 없겠죠. 집주인과 세입자 서로 모두 다 감정이 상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세입자와의 관계도 잘 유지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내가 전세입자를 들여야 하는 상황이라면 결국엔 집을 사용하는 것도 세입자이고 나중에 집을 팔거나 다른 세입자를 맞춰야 할 때 집을 보여줘야 하는 것도 세입자이기 때문에 평소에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내 집 마련하기까지의 과정 그리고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아쉬웠던 점, 잘했던 점 등 모두 풀어드렸습니다. 여러분이 내 집 마련을 할 때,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도움이 꼭 되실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